여러분 안녕하세요. 희망특강 36.5 지승현입니다. 최근 경제 잡지 포브스지에서 미국의 400대 부자 순위를 발표했다고 하는데요. 와, 1위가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도 다 알만한 사람입니다. 바로 마이크로소프트를 만든 빌 게이츠인데요. 20년 연속으로 부동의 1위를 지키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부자 빌 게이츠가 가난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가난하게 태어난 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다. 하지만 가난하게 죽는 것은 당신의 잘못이다. 가난하게 죽는다는 것은 내가 그만큼 노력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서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희망과 꿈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기만 했다면 그것은 결코 성공하지 않았다라고는 얘기하지 못할 겁니다. 성공한 삶, 여러분은 지금 그렇게 살고 계세요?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요, 아마 빌 게이츠가 만나도 아, 성공하셨습니다 라고 당연히 말을 해줄 것 같습니다. 학력은 비록 초등학교 졸업장이 전부지만 길거리에 있는 노점상을 국내 최초로 체인 점환하셨고요. 또 연봉 1억 원의 신화를 기록해내신 분입니다. 어디서 좀 고소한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않으세요? 한번 맡아보세요. 아주 고소한 토스트 냄새가 나지 않으세요? 바로 석봉 토스트의 대표님이세요. 김석봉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대표님 나와주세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또 오랜만에 이렇게 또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근데 오늘은 다른 방송 때하고는 달리 정말 너무 멋지게 의상을 차려입고 나오셨어요.
네. 지금 바로 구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바로 이제 석봉 토스트에서 직접 토스트를 구우실 때 입으셨던 옷인 거죠?
<laughs> 예. 네. 맞습니다. 이 옷이 저를 바꾸는데 1등 공신입니다.
네. 아, 그럼 혹시 대표님은 처음에 이 토스트를 구웠을 그 당시 어떤 마음으로 토스트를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예. 예. 솔직히 먹고 살기 힘들었을 때예요. 그래서 97년도인데요. 울고 나갔어요. 왜냐하면 이제 노점이라 이 보는 분들이 시선이 쟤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을까?
네.
보는 시선이 만만치 않고 나간 사람도 힘들었죠. 근데 그때가 예, 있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저희는요, 토스트를 직접 먹어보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이 토스트를 구우셨던 그 마음을 저희가 들으면서 저희도 마음 좀 따뜻하게 또 배불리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끈따끈하게 좀 구워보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네, 강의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 어려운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이걸 가지고 할 수 있는 걸 찾다 보니까 토스트를 구워서 우리 생계 유지하자. 만만찮은 세 가지가 실패 원인으로 등장합니다. 10시간 안 넘겼다고 못 잔 거예요. 너무 게을러요. 잠을 줄일 정도가 아니고 저는 전쟁을 치러야 돼요. 길거리 노점상이지만 나보다 어려운 이웃 무조건 다 돕자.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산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제 시간 관리를 못했어요. 그 안에 내 성공, 그 안에 내 희망, 모든 게 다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위암 급성의 악성에 걸린 거죠. 어차피 죽는 것, 일하다가 죽자. 누구에게나 이런 위기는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나누고자 하는 총 주제는 이겁니다. 인생을 바꿔 디자인하자. 40 올 때까지 누군가 큰 집에서 작은 집에서 친척들이나 그 누군가가 나를 엄청 도와줘야만이 내 인생이 확 바뀔 줄 알았어요. 그걸 기대하고 손 놓고 사는 거죠. 근데 저는 40에 다 돼서 발견한 저의 모습은 좀 심각했어요. 그래서 봤더니 누가 바꿔주는 것도 아니고 누가 내 인생 살아주는 것도 아니고 내 인생 딱 한 번밖에 없는데 내 인생 내가 바꾸지 않으면 도저히 안 되겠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거죠. 어느 날 제가 어린 시절을 한번 떠올려 봤어요. 내가 어떻게 어린 시절 자랐지 보니까 저희 집이 너무 가난해서 정부로부터 밀가루를 배급받습니다. 밀가루 배급받는데 그때 당시는 포대가 뭐였냐면 광목이었어요. 아주 멀리서 왔겠죠. 미국에서 오니까 터지지 않으라고. 광목인데 신기한 건요, 이 밀가루를 독에다 쏟고 이 밀가루 포대 이 면으로 됐거든요. 광목. 얘를 어머니가 물을 들여서 기워지면 저희 옷이 됩니다. 지금 동화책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실제 이렇게 자란 거죠. 이게 지금 그 잡지 표지가 아니고요. 제가 했던 일들이에요. 7080 드라마에 다루다 보면 꼭 이 목소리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뒷골 목소리. 무슨 소리냐면 아이스케키. 네, 오리지널 한번 들려드릴까요? 네. 아이스케키 얼음이 얼음 과자 5원에 2개, 이 목소리 꼭 나오거든요. 제가 14살에 이걸 팔게 된 거예요. 굶주린 배를 채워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가 중학교를 가는데 가지 못했다는 얘기죠. 근데 이때부터 사회생활이 출발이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많은 일을 했는데 왜 실패했을까? 지금 제가 따지는 게 초등학교 따진 게 아니고요. 이제 성인이 됐고 한 여성의 남편이고 아이들의 아빠고 가장인데 왜 실패를 했을까 이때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제 아내가 저를 결혼한 조건이 하나 있었어요. 그 초등학교 나왔죠. 제가 키가 170이 아니 됩니다. <laughs> 163이에요. 어떤 여성들이 저를 좋아하겠어요. 재산도 없죠. 그렇다고 뭐 이렇게 전세 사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제 아내가 조건이 하나 있는 게 뭔가 봤더니 야간에 검정고시가 있기 때문에 낮에 일을 하고 중등과정, 고등과정, 야간 대학교까지 하면 결혼하겠다는 조건이었어요. 그래서 그 제 아내랑 결혼을 했습니다. 제가 프로포즈를 했고. 자, 이렇게 결혼해서 살다 보니까 과정을 다 마쳤는데 아내가 저한테 통장 하나를 딱 주면서 여보, 우리 집 총재산이야. 제가 졸업하는 날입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그래요. 당신이 벌어서 이제 먹여 살리래요. 그래서 이것저것 다 따지다가 이걸 가지고 할 수 있는 걸 찾다 보니까 길거리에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이 돈으로 할 수 있는 것, 출근하는 분들에게 토스트를 구워서 아침 식사 제공하고 그거 남는 걸로 우리 생계 유지하자. 이게 전부였어요. 딱 나갔는데 질문하는 모습들이 좀 달라요. 그란에도 지금 창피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저 어쩌다가 길거리까지 나왔어요? 이 질문 속에 제가 숨을 데가 없을 정도로 홍당무가 돼요, 얼굴이. 그리고 제가 챙겼던 게 뭐냐면 모자를 눌러 쓰는 겁니다. 왜? 제 얼굴 보여주고 싶지 않았어요. 모자를 눌러 썼는데 일주일은 버틸만 했어요. 안 보이니까. 그런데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일 못 하겠어요. 밤새 고민했어요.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제가 그날 밤 정리한 게 딱 두 가지가, 기왕에 여기까지 왔는데 쪽팔고 확실히 팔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비록 길거리지만 토스트 분야에서 한국에서 진짜 프로가 한번 돼보자. 결심을 딱 하고 나서 제가 바꿔 입은 옷이 요겁니다. 이걸 딱 바꿔 입었는데 제 아내가 이걸 진짜 입고 나갈 거냐요. 몇 번을 물어봐요.
근데 입고 나갈 거라고. 입고 나갔습니다. 나갔는데 보는 분들이 표정이 달라졌어요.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 이런 질문을 받아요. 저 어느 호텔에서 근무하셨어요? 이 질문을 받아요. 저 호텔 가본 적이 없는데. 근데 이 복장이 호텔 주방장 복장인 거죠. 제가 바꾸기가 쉽지는 않았지만 바꿔놓으니까 제 인생이 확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주 구체적으로 무엇 때문에 내가 못 나갔나 봤어요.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따져보니까 좀 만만찮은 세 가지가 실패 원인으로 등장합니다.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에게는 아주 심각한 게 첫 번째 드러났는데 실패 원인 첫 번째는 잠이었습니다. 혹시 식사도 안 하시고 이틀 주무신 분 계세요? 예, 계시군요. 와, 지금 어디 손 드신 분이 좀 많이 계시네요. 예, 예. 몇 시간씩 주무세요? 평소? 8시간. 이게 기본이죠. 8시간도 요즘 세상에는 많이 주무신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그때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몇 시간 정도 40년 동안 살았나 잠잤나 봤더니 10시간을 꼭 넘깁니다. 10시간 안 넘겼다가 못 잔 거예요. 낮에 어떤 일이 생길까요? 졸던지 주무시던지. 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예요. 생활이 엉망되는 거죠. 근데 몰랐어요. 두 번째, 더 심각했습니다. 너무 게을러요. 약속 거의 다 빵꾸납니다. 그런데 몰라요. 왜? 메모도 안 했기 때문에. 어디에 얽매기 싫어서 메모 안 합니다. 어디에 얽매기 싫어서 시간 관리 안 해요. 왜? 이게 또 너무 편해요. 그래서 봤더니 책도 안 읽어요. 약속 다 깨요. 이런 사람이 신뢰가 있을까요? 없지요. 그런데 더 심각한 건 세 번째였습니다. 세 번째를 발견 못했더라면 저는 오늘 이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제가 얻어먹는 거지근성을 가지고 있어요. 손 벌려서 얻어먹는 게 너무 익숙해요. 이게 제 생활이었어요. 저는 애아빠입니다. 한 여성의 남편이에요. 그런데 이게 익숙해. 어느 날은 가서 얻는데 안 줘. 칼만 안 들었지 빨리 내놔. 이거예요. 근데 이게 왜 심각했느냐? 아버지가 저한테 가난을 그냥 주신 거예요. 계약서 하나도 없이.
근데 저도 역시 우리 아이들에게 가난을 줘야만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서 시작됐어요. 이 세 가지를 고스란히 우리 아이들 주면 우리 아이들 완전히 다 거지 되겠다. 이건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었어요. 내 대해서 아빠로서 할 일이 뭔가 봤더니 이 세 가지를 정리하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 다 거지가 될 것 같아서 처음으로 제가 목숨이 아까운 걸 알지만 목숨을 걸어요. 너무 어려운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아내가 저한테 통장 하나를 딱 주면서 여보, 우리 집 총재산이야. 이걸 가지고 할 수 있는 걸 찾다 보니까 토스트를 구워서 우리 생계 유지하자. 내 인생 내가 바꾸지 않으면 도저히 안 되겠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거죠. 만만찮은 세 가지가 실패 원인으로 등장합니다. 잠이었습니다. 10시간 안 넘겼다가 못 잔 거예요. 너무 게을러요. 약속 다 깨요? 이런 사람이 신뢰가 있을까요? 손 벌려서 얻어먹는 게 너무 익숙해요. 목숨을 걸어요. 이 세 가지는 없애겠다고. 그 세 가지 뭐였을 것 같아요? 궁금하시죠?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잠을 줄일 정도가 아니고 저는 전쟁을 치러야 돼요. 전쟁. 책을 그때부터 읽다 보니까 어느 분들이 그래요? 5시간만 해도 충분합니다. 성공자들 자기 뜻을 이루는 분들 보니까 5시간 넘긴 분이 없어. 그래서 저도 과감하게 5시간 딱 줄입니다. 줄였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지구가 돌아요. <laughs> 제가 돌고 있어요. 심각했어요. 나는 안 되나 보다. 옛날처럼 작심 3일 했더라면 이것도 놓쳤을 겁니다. 그런데 책을 읽다 보니 21일 습관 바꾸기가 나와요. 그걸 저는 도전한 겁니다. 일어나자마자 뭐라고 외쳤냐면, 아, 참 잘 잤다. 근데 시비 거는 사람이 일단 없다는 거. 네, 근데 얘가 꼭 시비를 걸어요. 5시간밖에 못 잤잖아. 꼭 시비를 겁니다. 그러면 제가 바로 이게 뜸들이면 안 돼요. 바로 얘기했어요. 잠 부족해 그랬더니 부족하대요. 그래서 제가 한 단어 더 줬죠. 저녁에 자줄게. 근데 얘가 바로 응 그거 끝나요 그냥. 그런데 낮에 위험합니다. 낮에 저녁에 자준다고 얘기해놓고 낮에 기회를 주면 바로 또 와요. 습관 바꾸기 전까지 의자를 안 앉아요. 버스에 탔다, 전철 탔다, 빈자리 있어도 안 앉았습니다. 뭔가 들고 읽을 거리를 가지고 타요. 이유는 뭘까요? 바꿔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21일 갔더니 상상을 초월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작심삼일하고 넘어진 제가 가더라고요. 중간중간 넘어졌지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제가 오늘 여기 서 있잖아요.
두 번째는요, 제 거지근성 없애야 될 것 같아요. 얻어먹는데 익숙한 저는 줄 줄 몰라요. 그래서 제가 비록 길거리 노점상이지만 여기서 판매하는 금액, 남는 금액 가지고 우리 집 생계만 하고 나머지는 나보다 어려운 이웃 무조건 다 돕자. 찾아갔던 첫 번째 공간이 고아원이에요. 그리고 사회복지과 갔더니 독거르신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분들 한 분 한 분 찾아서 가면서 제가 남은 돈 다 쓰기 시작하는데, 제가 세상에서 이렇게 불쌍한 줄 알고 제일 불행한 줄 알았는데 거기를 곳곳에 찾아가 보면서 감동을 합니다. 왜 감동이냐면 나는 정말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산다는 걸 알게 됐어요. 나눔은 행복이었어요. 그리고 그분들에게는 희망이었어요. 세 번째는 시간관리입니다. 제 시간관리를 못했어요. 40년 살고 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80, 어떻게 살다 가지? 분명히 시간관리하는 게 있을 텐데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제가 찾은 게 뭐냐면 시간관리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 그래서 하나하나를 찾다가 이걸 봤습니다. 이걸 봤는데 첫 번째 보니까 뭐가 나오냐면 월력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 위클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데일리, 매일매일 할 게 이게 나왔어요. 보니까 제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나 봤더니 이걸 보는 순간부터 야, 너 그러면 완전히 엉망으로 살았네? 전에 이렇게 했죠. 신한테 이렇게 따졌습니다. 신이시여 너무하십니다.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한 집에 태어나고 나는 아무것도 없고 학벌도 없고 키도 작고 못생기고 뭐 따질 게 너무 많았어요. 그리고 내가 한마디 한 게 뭐냐면 너무합니다 그랬는데 시간 관리하다가 제가 발견한 게 뭐냐면 시간 속에 모든 게 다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 안에 내 성공, 그 안에 내 희망, 그 안에 내 행복 다 있는 걸 시간 관리 못해서 엉망으로 산 저는 핑계거리만 됐었어요. 내 시간을 내가 조절해서 내가 관리하고 내가 원했던 꿈들을 찾아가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걸 한 해, 두 해 이렇게 쓰다 보니까 제가 벌써 13년째 써요. 제 인생 이렇게 바뀔 줄 몰랐어요. 저는 이걸로 우리 아이들에게 유산 주려고요. 저희 집에 참고로 아들만 넷입니다. 이게 저희 가족이에요. 이렇게 찍었는데 최근 사진입니다. 이 아이들에게 정말 줄 수 있는 게 뭔가. 만약 재산을 준다면 위험해질 거예요. 많은 경험상. 그래서 저는 이 유산을 주면 그래도 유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저한테 이 가족들과 함께 있는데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저한테 위암 급성의 악성이 걸린 거죠. 그날 저 혼자 갔어요. 왜냐하면 제 아내는 막내 임신 8개월째였기 때문에 함께 갈 수가 없었어요. 혼자 갔는데 이 소리를 듣는 순간 하늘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왜 사람들이 마지막 때 위기 때 왜 그렇게 결정했을까? 좀 이해가 됐어요. 한강, 조용한 산속, 별 생각 다 들었죠. 근데 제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이 아이들, 내가 잘못되면 고아원에 갈 텐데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한마디 외쳤던 게, 하나님, 나 한 번 다시 살려줘요. 그리고 제가 몇 시간을 헤매서 집에 들어갔어요. 아내에게 딱 한마디, 여보 미안해. 빨리 수술하면 괜찮을 수도 있대. 이 한마디 전달하는데 몇 시간이 걸렸어요. 뒷말을 연결 못 하겠더라고요. 아이들이 다 모였는데 발목 잡고 어깨 붙잡고 아빠가 오늘 죽는 줄 알고 할 말 다 잃은 채 서로 눈물만 닦고 있어요. 아내는 8개월째, 저는 곧 수술 안 하면 큰일 날 입장. 그날 밤 저는 아주 어마어마한 에너지 충전을 한번 받습니다. 제 아내가 제 손을 꼭 붙잡고 두 마디 해요. 여보, 나 두고 혼자 죽지 마. 여보, 나 두고 혼자 떠나지 마. 저는 떼굴떼굴 굴렀습니다. 그리고 소원을 외쳤죠. 그 다음날 수술대 올라갔는데 이제 수속 밟아서 75%가 절개가 됐어요. 25%밖에 없어요. 당신은 2년에서 5년 쉬지 못하면 안 됩니다. 머리 빠질 수 있고 얼굴 까매질 거고 살 안 찔 겁니다. 이야기를 듣고 퇴원을 합니다. 한 달 어떻게 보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5시간 줄여놓은 잠이 12시간 넘어가는데도 해결이 안 될 정도예요. 키로수를 딱 재보니 13kg가 다운됐어요. 뼈에 가죽밖에 없어요. 혼자 서 있기 지탱하기 힘들어요. 그런데 제가 잠자는 아이들을 봤어요. 아빠로서 할 일이 이게 전부인가라고 봤어요. 이러다가 곧 죽겠다. 어차피 죽는 것 일하다가 죽자. 아이들에게 그 이 모습 보여드리고 죽자. 새벽 5시에 시계를 맞춰놓고 혼자만 듣고 일어나서 화장실 기어 들어갔어요. 화장실 기어 들어가서 혼자 거울 보고 외쳤습니다. 나는 살아있어 기뻐.
나는 3주만 연습하고 무교동 나가서 다시 토스트 구울 거야. 나는 바빠. 이렇게 외치는데 왜 이렇게 서글퍼요? 눈물 막 쏟아져요. 수도꼭지 틀어놓고 얼굴 파먹고 울던 그날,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저는 그날 목메어 한번 울어봤어요. 그리고 눈물 닦고 거울 보고 다시 외쳤어요. 뭐라고 외쳤냐면, 석봉아, 너는 할 수 있어. 너라면 꼭 해낼 거야. 너는 꼭 해내고 말 거야. 이 말을 외치면서 눈물 닦고 아침마다 외쳤는데 지금 11년째 외치고 있어요. 왜일까요? 세상은 만만한 세상이 아닙니다. 할 일들이 참 많아요. 내게 당한 건 세상에서 제일 큰 일처럼 보여요. 그래서 빨리 좌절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배운 게 딱 하나입니다. 도전하면 기회는 꼭 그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것. 저는 그동안에 다 포기했거나 피해 다녔는데 지금은 정면 돌파를 좋아합니다. 누구에게나 이런 위기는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극복하느냐는 본인에게 달려있는데 좋은 쪽으로 결정하신다면 놀라운 기적 같은 일들이 꼭 벌어질 겁니다. 잠을 줄일 정도가 아니고 저는 전쟁을 치러야 돼요. 성공자들 자기 뜻을 이루는 분들 보니까 5시간 넘긴 분이 없어. 길거리 노점상이지만 나보다 어려운 이웃 무조건 다 돕자. 나는 정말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산다는 걸 알게 됐어요. 시간 관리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 그 안에 내 성공, 그 안에 내 희망, 모든 게 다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위암 급성의 악성에 걸린 거죠. 어차피 죽는 것, 일하다가 죽자. 도전하면 기회는 꼭 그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것.
고맙습니다, 대표님. 아유,
<laughs>
저 울다가 나왔어요.
아, 그러셨어요?
<laughs> 지금은 건강은 어떠신 거예요?
지금 이제 완치됐습니다. 그래서 3년 만에 항암제가 끝났고요.
네. 아,
이제 완전 정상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건강하신 모습으로 더욱더 많은 사람들한테 희망을 나눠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더 좋나요?
예, 저 행복하죠.
네.
<laughs>
내내 시간 관리 말씀을 하시길래 제가 아까 양해를 구하고 다이어리를 봤어요. 이거 보세요. 이게 월별로 이제 되어 있는 거고요. 오늘 이제 저희 10월 달 안에 잘 보면 희망특강 녹화도 써 있어요.
네.
우리가 왜 계획 같은 거 막 써놓을 수는 있는데 기억 못하고 그냥 써놓기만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대표님은 그것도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
네.
앞으로도 더욱더 건강하시고요. 정말 토스트 예전에 하루에 300개 구우셨다고 그러셨죠?
예.
3,000개, 3만 개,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뭐 중국, 일본까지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시기를 저희가 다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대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실패하고 게으르고 또 포기하는 사람들 배 안에는요, 나쁜 벌레가 숨겨져 있대요. 해충약을 먹어도 절대로 죽지 않는 그 벌레 이름이 뭔지 혹시 아세요? 이름도 거대합니다. 대충. 대충 계획 한번 해보고 대충 한번 실천해보다가 에이, 안 되겠네 하고 대충 포기해버렸던 내 모습, 지금부터라도 한번 바꿔보려고 노력해보세요. 희망특강 36.5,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